네, 안녕하세요. 최경진입니다. 제가 이번에 법제연구원과 유네스코와 공동으로 했던 연구의 한 축을 담당했었는데요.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덕분에 또 한편으로는 AI 윤리 관련 법제화 방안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뜻깊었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시간도 좀 짧고 해서 뭐 핑계긴 한데요. 연구 결과가 기대했던 것만큼 아주 높은 수준은 아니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 다만 세계 어디에도 없는 모든 AI 윤리 관련된 사항들은 다 모아서 제가 비교해봤다라는 정도로 이해해 주시고, 아마 후속 연구를 하시는 분들께서 다른 건 몰라도 이 책 하나만 보시면 기존의 AI 윤리와 관련된 사항들은 다른 걸 참조하지 않으시더라도 이것만으로도 다 보실 수 있을 정도로까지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정도의 의의로 좀 봐주시고요. 제가 몇 가지 그 연구를 바탕으로 시사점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AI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아마 특히나 일반인, 저를 포함해서 많은 일반인들은 인공지능이 사람이 하기 어려운 것들까지 포함해서 스스로 가장 똑똑한 결정을 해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윤리로 넘어와서 제가 혼자 생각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제가 AI라면 결정을 해주거나 아니면 안 해주는 결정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결정이 매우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 그게 현명한 결정일 수도 있거든요. 이 말씀을 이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드린 이유가, 사실 법하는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저는 윤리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법하는 쪽으로 넘어오면 뭔가 결정하기를 바라십니다. 결정을 해야 되고요. 그게 매우 어려운 거거든요. 그런데 법을 만든다는 거는 무엇인가 결정을 하라는 것이고 결정을 하기 위한 프로세스나 또는 기준을 마련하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법제화 논의로 진행이 되면 어쩔 수 없이 규제 중심적으로 흘러가게 되고 또 무엇인가 결정하게 되는 프로세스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가 지금 단계에 그러한 결정을 해야 되는 기준을 마련할 것이냐 또는 결정을 하는 절차를 마련할 것이냐라는 것이 우리가 좀 논의가 선행돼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 유형을 말씀드렸던 게, 경우에 따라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도 지금 단계에서는 나쁘지 않은 결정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의 연구는 크게 이제 세 가지 파트인데요. AI 윤리 이슈와 관련된 현행 국내의 법 내지는 여러 가지 다양한 현황과 문제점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국내외 AI 윤리 원칙과 관련해서 구체적인 기준들을 어떻게 마련하고 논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국내에도 이미 AI 윤리 관련된 법제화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데, 법제화와 관련되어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현재 단계에서 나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제언 내지 시사점을 드리는 형태로 일단 연구는 진행했습니다.
우선은 이제 연구 방향성 제시와 관련해서는 사실 뭐 국내외 굉장히 활발하게 논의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논의들을 한번 일단 모아보자라는 것이 이번 연구의 저의 그 개인적인 그런 목표였고요. 이걸 바탕으로 우리가 다음 단계 훌륭한 연구자분들, 여기 다 계시는 분들 굉장히 훌륭한 분들인데 이런 연구자분들께서 더 이상 다시 소위 말하는 속된 말로 막 그 몸으로 써서 하는 그런 노가다를 하지 않으시고 이걸 보시면 후속 연구를 발전적으로 하실 수 있게 그런 토대만 만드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던 것들은 크게 이걸 쭉 나열을 하다 보니까 일단 민간에서의 자율적인 모델과 민간도 이제 일단 실제로 가장 핵심적인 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는 기업체에서의 그런 자율규제 모델과 그 다음에 민간 중에서도 협단체가 채택했던 그런 이제 자율규제 모델, 그리고 정부에서 했던 자율적인 모델, 그 다음에 비강제적 모델이라고 좀 표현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부나 또는 국회 같은 데서 추진하고 있는 강제적인 모델로 나눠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서 찾아봤고요. 그런 형태로 일단 자료들을 모아서 도대체 어떤 내용들이 논의되고 있는지를 제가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일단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법을 보면 이미 지능정보화 기본법이 전면 개정을 통해서 새로 이제 시행되면서 여기에서 사실 AI 윤리와 관련된 사항들을 두었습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킬 스위치와 관련된 사항도 규정되어 있고요. 또 이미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여러 부처와 함께 공동으로 국가 AI 윤리 기준을 발표했는데 그 근거가 되는 조문도 이미 이 법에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정부가 무엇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 토대는 지능정보화 기본법에서 이미 마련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privacy by design 규정도 이미 지능정보화 기본법에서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항들을 보면 적어도 현 시점에서 법에 의해서 해결해야 될 역할들은 이미 지능정보화 기본법에서 어느 정도는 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실제로 이 윤리 문제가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가장 첨단에 있는 분야가 바로 자율주행차인 것 같습니다. 당장 생명윤리 내지는 생명과 관련된 사항, 그다음에 어떤 신체 관련된 사항들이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차 관련된 법에서도 이미 사실은 다뤄야 되는데, 이 법은 주로 책임과 문제, 법적 책임에 관한 문제도 일부 다루고 있고, 실제로는 법적 책임의 이슈는 배상 책임 보험을 가입하도록 하고 있는데 그 근거는 그전 단계에 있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서 규율하고 있는 것들을 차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논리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실제 이 자율주행 자동차법에서도 그 논리를 따라가면서 대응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법들이 이미 국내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국회에 여러 가지 법률안이 계류되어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뭐 인공지능에 관한 법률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제 가장 최근에 사실 여기다 못 넣는데 윤영찬 의원님께서도 발의하신 인공지능 알고리즘 이제 법안이 있습니다. 그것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 실제로 대부분의 법안들은 제가 보니까 주로 기반을 만드는 것, 산업을 육성하는 쪽, 그다음에 알고리즘을 육성하는 쪽으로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떤 책임을 강조하거나 또는 규제를 하는 것은 아직은 뭐 많이 드러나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여전히 입법자들은 인공지능에 대해서는 규제보다는 아직은 지능 쪽에 좀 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 정책 동향도 보면 이 지능정보사회 윤리 가이드라인이라든가 윤리 헌장 같은 것들이 현재 발표되어 있고, 과거에 논란이 좀 있었지만 로봇 윤리 헌장도 발표를 했었습니다. 사실은 이거는 공식적으로 최종안이 나온 건 아니고요. 초안만 만들어졌고 논의하는 과정에서 결과적으로는 최종안이 도출되지 못했습니다. 기타 정책 동향으로는 뭐 이제 인공지능 국가전략 발표부터 시작해서 금융 분야나 올해 이제 이루다 사건 때문에 AI 개인정보보호 자율점검표 같은 것들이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열심히 이제 어떻게 보면 정부에 의한 비강제적 규제이지만 실제로는 어느 정도 가이드를 제공하는 형태까지 다양한 레벨에서 이 AI와 관련된 윤리적인 측면 또 법적인 측면에 대해서 다양한 그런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것들 한번 정리해 보면 인공지능에 대한 접근 방식이라고 하면 대체로 법적 규제에 기반한 특히나 이제 강제적인 규제에 기반한 접근 방식이 있을 수 있고요. 자율규제적 접근 방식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정부가 끌고 민간에서 자율적으로 실제 enforcement를 하는, 뭐 enforcement 정부가 하는 거긴 한데 주로 이제 실행을 민간에서 하는 그런 공동규제 접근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공동규제 접근 방식은 법적 규제에 가까울 수도 있고 자율규제에 가까울 수도 있는데요. 그거는 뭐 구분은 차치하더라도 어떤 강제성을 좀 덜 가지면서 그러나 민간의 협조를 구하는 형태의 공동규제 접근 방식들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실제로 요구되어지는 수요, 법적인 수요에 따라 가지고는 이것들이 서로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부분에서 필요하면 필요한 아주 강력한 규제가 필요한 영역이라면 당연히 메뉴에 있는 법적 규제 기반으로 가야겠죠. 대표적인 게 정부에 의한 공권력을 행사하는데 AI를 접목시켜 가지고 실제로 살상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영역 같은 경우는 매우 강력한 법적 규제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민간에서 일반 국민들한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관점에서 AI를 활용하겠다라고 하면 굳이 그렇게까지 갈 필요가 없을 수 있겠죠. 이런 것처럼 이 모델들은 서로 간에 이제 배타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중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체계라고 보여지고요. 이러한 것 중에 그래도 어떤 것이 더 나을까를 한번 고민해 보기에 앞서 가지고 한번 국내외에 있는 다양한 그 윤리 원칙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저는 다 모은다고 모았는데요. 여기에 다 없을 수도 있는데 일단 국내에 소개됐던 거나 또 해외 소개됐던 거는 대부분 다 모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민간 자율 모델은 17개 정도를 제가 분석을 했고, 정부 측면에서는 비강제 모델 9개, 그다음에 이제 법적 규제 모델 3개 정도를 이제 저희가 내용을 분석을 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저희가 이제 가져왔는데요. 이것들을 저희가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 이게 이제 표를 보시면 이게 너무 작을 수 있는데요. 이건 여러분의 파일로 공개되어 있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대체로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표현과 다양한 형태의 그런 이제 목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다양한 용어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대체로 AI 윤리 원칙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방향성은 공정성이었습니다. 이 AI는 공정해야 된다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자율적이든 강제적이든 비강제적이든 관계없이 대부분 다 공정성을 이제 목표로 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초창기에는 이제 특히나 시계열적으로 한번 보니까 초창기에는 공정성을 매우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공정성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추구하다 보면 얻어지는 가치가 공정성이기 때문에 실제로 무엇이 공정한가라는 판단을 우리가 법적으로든 또는 실제 자율규제 수단에 의해서라도 우리가 기준을 정해줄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엇이 공정한가라는 그런 실체적 기준을 제시할 수 없다면 그러면 공정한 쪽으로 가도록 만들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데 그 무엇인가가 무엇이냐라고 하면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최근에는 많이 논의되고 있는 게 바로 이제 투명성인 것 같습니다. 결국은 투명성을 확보함으로써 이제 우리 그 trustworthiness라고 하는 신뢰성을 확보하고 그걸 통해서 궁극적으로 공정성으로 가는 그러한 형태의 맥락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실제로 AI 윤리 가이드라인이나 기준들을 보시면 이제 그 체계를 잘 보시면 실제로 그 계층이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떤 거는 실제로 여기 있는 사항들을 병렬적으로 다 똑같은 계위로 두는 경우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세 단계로 두는 경우도 있고 두 단계로 두는 경우도 굉장히 다양한 형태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을 다 보더라도 기본적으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이 큰 줄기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공정한 AI를 추구하되 실제로 그 과정에서는 투명성에 의해서 이제 실제 신뢰성을 확보함으로 인해서 공정한 것으로 가는 형태인 것 같고요. 이것을 실제로 이러한 공정한 AI 또는 윤리적인 AI를 만들기 위한 이제 주변에 더 중요하다 똑같이 중요한 여러 가지 요소 중에 하나로서 예를 들면 뭐 개방성이라든가 또는 책임성이나 또는 통제성, 안전성 같은 것도 확보돼야 되고 공통적으로 강조했던 게 바로 아까 이제 사실 교수님께서 발표를 잘 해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공감을 했는데 실제로 AI를 바라볼 때는 기본적으로 전체 시스템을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스템으로 바라보다 보면 그것이 이제 특히나 그 AI를 실현하는 데 있어서 그런 기술적 시스템의 안전성이라는 것이 실제로는 매우 중요한 이제 하나의 그 추구해야 되는 가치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개인정보 보호나 안전성과 같은 것들이 최근에 그런 윤리 기준에서는 또 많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요, 뭐 윤리 기준마다 서로 다른 것들이 있긴 하지만 대체로 이러한 사항들이 중요하게 다뤄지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에서 제가 사실은 어떤 거는 네다섯 가지밖에 없는 것도 있고요. 어떤 거는 10가지가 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제가 다 소개하지 않고 중요한 것들을 다 추출해 보니까 대체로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것들이 공정성, 포용성, 공공성, 개방성, 투명성, 책임성, 통제성, 안전성, 개인정보 보호 이런 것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안전성 속에 사실은 개인정보 보호를 함께 설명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이제는 개인정보 보호라는 맥락과 안전성이라는 맥락이 서로 다르다는 것, 겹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다르다는 것이 어느 정도 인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9가지가 윤리의 핵심적인 사항이다. 윤리를 추구하기 위한 라는 것을 일단 제가 도출할 수 있을 거고요. 짜잔하게 좀 더 세분화되는 것들이 있긴 하지만 그거는 제가 소개하진 않고 책 보고서는 있지만 핵심적인 이 9가지를 우리가 추구할 필요가 있고, 만약에 우리가 우리 쪽에서 가이드를 만들고 또 한편으로는 뭐 우리가 향후에 법적인 뭐 규정을 만든다고 한다면 이 중에서 실제로 법적으로 구현 가능한 것들을 우선적으로 채택을 해서 입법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9개를 한번 다양한 정의들이 있지만 대체로 제가 추출해가지고 공통적인 사항을 보아보니까 이러한 내용들로 이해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이건 뭐 지금 다 설명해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저러한 내용들로 각각의 내용들이 설명되고 있어서 한번 보시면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제 9가지 윤리 원칙들을 우리가 실제로 나중에 실제 집행하거나 기준을 정할 때에도 참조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걸 이제 분석한 결과는 그냥 한번 해봤는데요. 이거는 사실은 공정성과 투명성을 굉장히 중요하고 거의 대부분의 윤리 원칙에서는 이 두 가지는 대부분 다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그만큼 중요하다는 건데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각각의 모델에서 더 강조했던 걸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만 이 그 민간 자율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개방성에 대해서는 딱히 얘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이게 폐쇄적이라서 그럴 수도 있고 반대로 말하면 당연히 개방적이니까 설명 안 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주로 이제 정부 쪽에서 나왔던 것들은 아무래도 정부를 개방해야 되고 요새는 open government가 되게 중요한 이제 선진국의 트렌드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공공 파트에서는 개방성이라는 단어를 강조를 하지만 민간에서는 전혀 강조하지 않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좀 독특한 재미있는 그런 비교 분석이었고요. 그다음 민간 자율 모델 중에 협회 단체 쪽에서 가면 투명성과 책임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약간은 의외였는데요. 일반 기업과 다르게 사실 왼쪽에 보시면 기업에 제시한 것과 다르게 협단체에서는 투명성과 책임성을 강조하는데 그 이유는 사실 뭐 어디 드러난 게 없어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실제 협단체가 밑에 굉장히 회원사들이 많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결국 기업체들이 이제 협단체에 소속되어 가지고 활동하면서 정말 중요하게 다뤄야 되는 게 결국은 현재 단계에서는 책임성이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투명성은 공통적으로 강조되는 거니까 투명성은 뭐 당연한 거라고 빼도 되지만 책임성 같은 경우 사실은 법적인 모델에서 더 강조할 것 같지만 이렇게 협단체 쪽에서 책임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는 그만큼 민간 분야에서도 책임성의 중요성을 이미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고 스스로 책임성을 강조하기 위한 노력들, 최근에 뭐 ESG 활동도 결국 그런 일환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의 책임성을 강조하고 있는 건 굉장히 바람직한 흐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부 비강제 모델에서도 보시면 너무 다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투명성을 가장 강조했고 그 다음에 공정성 이를 추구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공공 분야에서는 어떻게 하면 민간 분야든 공공 분야든 AI가 공정해야 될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정부가 법적 규제를 한다면 그 목표는 무조건 공정성일 수밖에 없겠다. 그리고 실제로 법에 담게 되는 내용은 공정성을 목표로 하되 투명성을 실제로 꾀하는 방향, 결국은 정보를 공개하거나 또는 설명 가능하게 하거나 같은 것처럼 투명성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입법이 될 가능성이 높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봤을 때 실제로 그럼 AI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실제 저런 윤리 기준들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아까 이제 9가지 항목을 말씀드렸는데 9가지 항목을 법에서 다 정할 수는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법에서는 책임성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의무를 부과하고 의무를 위반했을 때 위반에 대한 제재를 하거나 등과 같은 절차를 둘 수도 있고, 또는 책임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또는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또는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일정한 시스템을 만들게 하거나 또는 어떤 협의체를 만들게 하거나 이런 여러 가지 툴들을 활용할 수 있거든요, 법에서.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다 포함해가지고 어느 방향으로 윤리 입법을 해야 될까? 윤리 기준이 원칙이 아니라요. 입법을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해봤는데 기본적으로 현재 단계에서의 결론은 일단은 AI와 관련된 윤리에 대해서는 고위험의 AI 중심으로 일단 입법을 하는 게 좋겠다. 만약에 입법을 꼭 해야 된다면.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들의 생명 신체에 즉각적 영향을 미치는 것들, 특히나 대표적인 것들이 중에 하나가 경찰력 행사거든요. 그런 이제 굉장히 고위험군 AI에 대해서 일단 먼저 AI 관련된 입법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포괄적으로 전체 AI를 다 포괄하는 형태의 입법적인 접근 방식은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사실은 뭐 여기 계신 분들은 굉장히 높은 윤리를 추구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뭐 개인적으로 제가 엄청 윤리적이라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 사람도 사람도 이런데 아직 걸음마 단계에 있는 AI한테 아주 높은 윤리를 요구하는 것 자체가 저는 넌센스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 가지 행사했을 때마다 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AI는 지금 한 뭐 갓 태어난 신생아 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신생아들한테 우리가 20대에게 요구되어지는 또는 30대에게 요구되어지는 윤리를 요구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사회화가 되는 것처럼 결국은 AI도 기계학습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사회화 과정을 거쳐야 된다. 그래서 AI의 사회화는 굉장히 중요한 절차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래서 AI를 사회화시키려면 결과적으로 중요한 거는 저는 resilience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잘못할 수 있거든요. 사람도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잘못할 수 있지만 저 사람이 사회의 질서를 유지시키고 또 준수하고 또 윤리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 되는 거는 빨리 잘못을 습득을 하고 회복을 하는 거거든요. 정상적인 질서로 회복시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것을 가리키는 게 교육이고 사회화거든요. AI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AI가 결국은 윤리적으로 갈 수 있게끔, 공정하게 갈 수 있게끔 빨리 회복 탄력성을 만들어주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 생각하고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그것을 도와주는 것이 법질서여야 되고 그것을 도와주는 것이 결국은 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전체 AI 윤리에 대해서 다 무조건 똑같은 법적 규제를 가는 건 바람직하지 않고, 현 단계에서는 일단은 고위험군 AI 위주로 굳이 해야 된다면 법적 규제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럼 나머지 부분은 어떡하냐? 나머지 부분은 아까 우리 교수님 발표하신 그런 것처럼 유네스코가 정말 잘 준비하셨는데 그러한 여러 가지 윤리 기준들을 만들어서 계속 홍보하고 학습하고 교육시켜야 됩니다. 결국 교육을 통해서 사회화의 가장 뛰어난 방법이 사실은 교육이거든요. 시간은 걸릴지 모르지만 인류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인류가 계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결국 교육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간은 걸리지만 인공지능에 대해서도 우리가 인내심을 가지고 교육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AI를 윤리를 이제 확산하고, 또 결국은 AI를 디자인하는 디자이너들한테 또 기술자들한테도 윤리적인 교육을 시켜야 되지만 AI에 대해서 저는 교육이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AI가 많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머신 러닝을 하고 어떤 기준을 마련했지만 그 기준이 틀렸다라는 것을 사회적 합의에 의해서 교정해주고 빨리 회복시켜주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절차라고 보고, 그런 과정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AI 윤리 기준들이 만들어지고 고도화되고, 또 한편으로는 AI 윤리 기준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community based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한국에서의 지금 시점에서 윤리와 뭐 외국에서의 윤리와 전 공통되는 것도 있겠지만 다른 것도 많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 우리나라 커뮤니티에서의 그런 윤리적인 수준이 어떤 것인지를 계속 알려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러한 soft law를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국내 AI 윤리에 관련된 입법을 한다 그러면 우선은 첫 번째는 인간 중심으로 무조건 가야 된다. AI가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결국은 사람을 위한 AI가 되기 때문에 사람 중심의 그런 핵심 가치를 보장하기 위한 형태로 윤리와 법이 만들어져야 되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위험 AI 중심으로 일단 입법이 진행돼야 되고, 그로부터 점점 점점 경험을 쌓아가지고 다른 AI까지도 확산시켜갈 수 있지 않을까, 단계별 접근 방식이 필요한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실 resilience 문제, 회복 탄력성 문제인데요.
회복 탄력성을 갖추게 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는 절차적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AI든 사람이든 또는 개발자든 간에 윤리적이지 못한 행위에 대해서 비난만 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빨리 윤리적으로 만들어주고 교정시켜주는 그런 절차적 접근, 그 다음에 함께 모여가지고 토론하고 이것을 윤리에 반영하는 그런 절차적 접근 방식이 있어야 될 것 같고, 네 번째는 현재보다 더 자율규제를 촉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율규제 확장판으로서의 공동규제도 저는 괜찮은 것 같고요. 정부가 민간에 계속 뭐 자금을 대서 협의체를 만들던 또는 정부가 AI 윤리 기준을 만드는데 장을 만들어주고 민간에서 열심히 논의를 해가지고 어떤 것이 윤리적인지를 고민해가는, 그래서 결과를 한번 찾아가는 그런 과정들을 이제 지원해주는 형태의 자율규제의 촉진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법들이 많이 아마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 같은데요. 결국은 위험 기반 접근 방식을 채택을 하게 되면 만약에 우리가 위험하지 않은 저위험군에 대한 AI에 대해서 입법적인 접근을 한다 하더라도 사실 같은 법 내에서 법적인 규제 체계를 나눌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입법도 접근을 하게 되면 저희가 그렇게 과도하지 않으면서 그러나 사람에게 꼭 필요한 그런 핵심적 가치를 보호할 수 있는 입법적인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하여튼 뭐 그 연구 결과가 그렇게 뭐 아주 수준 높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향후에 더 높은 수준의 연구를 해주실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면서, 또 여기 오신 우리 제 옆에 앉아 계시는 우리 김현경 교수님이나 선정 교수님도 워낙 이쪽 분야 엄청나게 연구를 하신 분들이어서 제 기초 연구를 바탕으로 더 훌륭한 연구들을 해주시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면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